안녕하세요. 건우부동산티비 감명진 중개사입니다. 이번 칠월 초 드디어 저희 사무실 근처에 빌리브스카이가 사전점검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 임장 겸 빌리브스카이의 전체적인 입지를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알고 계셨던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세를 놓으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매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저희 사무실에 아파트 전담팀과 상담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구의 서쪽 지역 대장 매물답게 상당히 웅장한 클래스를 보여주는 형태인데요. 빌리브스카이는 죽전네거리의 초역세권답게 인근으로 없는 게 없을 정도로 훌륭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현재 빌리브스카이가 위치한 죽전역으로 지하철 이 호선이 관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호선이 지나가는 길이 대구의 핵심 통로인 달구벌대로인데요. 중심을 지나가기 때문에 달서구와 수성구가 연결되는 구간입니다. 이쪽 라인은 대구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상업활동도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대구의 핵심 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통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충지가 세 가지가 있죠. 수성구의 범내, 중구의 반월당, 달서구의 중내. 이 세 가지 중에 빌리브스카이가 위치한 곳이 중내, 죽전네거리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런 요충지에 위치했기 때문에 다른 아파트보다 평균 매매가가 조금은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평균 칠억 오천에서 십육억 삼천 정도의 거래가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평균적인 매매가만 봐도 인근 지역의 평균 매매가를 웃돌고 있는 형태입니다. 아직까지는 수성구 쪽과 비교하기에는 조금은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상황이지만 앞으로의 상황을 살펴보면 죽전네거리도 만만치 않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서대구 지역은 이미 아시겠지만 대구 신청사가 들어오는 구간이기도 하고 위쪽으로 서대구 케이티엑스역이 완공되어 거점 역할을 하는 구간으로 새롭게 재탄생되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인프라가 완벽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앞으로 해당 구간의 서대구 역사에서부터 광주까지 이어지는 달빛 고속철도가 작년에 확정되어 노선이 이어질 계획이고, 김천에서부터 경산까지 이어지는 대구권 광역철도의 중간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 구미까지 이십오 분, 경산까지 십육 분 만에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주요 거점이 되는 구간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요건을 갖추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신청사가 들어오는 지역 쪽으로 많은 개발이 추진되었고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지도상에서만 봐도 신청사 인근으로 많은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쪽 부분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상업지역과는 다른 형태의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빌리브스카이가 위치한 죽전네거리 일대는 아래쪽에 본리네거리까지 모두 중심 상업지역으로 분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체적으로 잘 아시겠지만 주거지역보다 상업지역이 건물을 더욱 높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대장급 건물들이 주로 이러한 상업지역에 많이 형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상업지역을 기점으로 빌리브스카이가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부터 본리네거리까지 어마어마한 개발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이미 철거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달서구 지역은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죽전네거리에서부터 월송동까지 엄청난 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개발의 기점에 빌리브스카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정도의 개발 여력이 있으니 당연하게도 인프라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 상태이죠. 백일 동 라인에서 죽전역까지는 진짜 일 분도 안 걸리는 구간이고 대각선 방향으로 대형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사전점검이 있는 칠월 달에 씨지비 영화관이 들어설 계획이고 주변으로 대형 병원이 위치했기 때문에 없는 게 없는 구간입니다. 편의시설도 다양하게 분포해 있고 고속도로와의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앞으로의 개발 과정이 상당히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학구는 신청사 인근에 감삼초등학교로 예정되어 있고 인근으로 웬만한 분들은 알아주시는 원화여중과 원화여고가 위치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해당 지역이 개발 단계에 있는 상황이라 조금씩 주변 학군 여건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빌리브스카이는 총 세 개 동으로 오백사 세대가 들어서는 주상 복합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평형부터 해서 이백십구 평형까지 정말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당연한 형태이고 일 층부터 해서 사 층 부분까지는 모두 상업시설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아파트 내에 많은 편의시설이 들어설 계획이고 아파트 내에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된 형태입니다. 발코니 확장부터 해서 김치 냉장고와 빌트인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제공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사전 점검 때 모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빌리브스카이의 내부는 칠월 달에 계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죽본지구의 시작점에 위치하고 있어 대장급으로 태어날 빌리브스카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빌리브스카이에 대해 더욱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고 상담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분양대행사가 아니라 공인중개사입니다. 자격증을 보유한 공인중개사로 매매면 매매, 임대면 임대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우부동산티비의 감명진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